오늘은 수학 3단원 공간과 입체 7차시 여러가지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를 풀어보았습니다. 채점해 봅시다. 1번 주어진 모양에 쌓기나무 한 개를 붙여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을 찾아보세요. 자, 원래 지금 있는 기존의 쌓기나무 모양에 자, 붙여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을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우선 가도 나도 지금 원래 기존에 쌓기나무가 있네요. 자, 그런데 가는 쌓기나무 몇 개를 붙여야 만들 수 있어요? 네, 두 개를 붙여야 만들 수 있고 나는 여기다가 한 개만 붙여서 만들 수 있네요. 정답은 나입니다. 자, 2번 문제입니다. 주어진 모양의 쌓기나무 한 개를 붙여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을 찾아보세요. 자, 원래 주어진 모양은 이렇게 쌓기나무 4개가 있었네요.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있네요. 자, 가는 이 쌓기나무 한 개만 붙이면 만들 수 있지만 나는 쌓기나무 몇 개 필요해요? 하나, 두 개가 필요하죠. 자, 그럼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건 가입니다. 3번 문제입니다. 주어진 모양과 같은 모양을 찾아보세요. 아, 같은 모양이지만 지금 어떻게 방향을 바꾸어서 다른 모양처럼 보이는 거죠. 자, 그러면 지금 우리가 힌트를 보면 자, 두 개는 지금 누워져 있고 세 개는 세워져 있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두 개는 누워져 있고 세 개는 쓰러져 있는 거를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두 개는 누워져 있었고 세 개는 쓰러져 있었고, 자, 그런데 이거를 바꾸면 세 개는 쓰러지게 두 개는 세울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정답은 나가 되겠습니다. 가는 될 수가 없는 게, 자, 서로 이렇게 직각, 수직인, 그러니까 수직으로 만나는 모서리가 없었죠. 자, 그래서 이 두 쌓기나무는 서로 만나지 않죠. 자, 그런데 여기서는 만나지 않은 쌓기나무가 없었기 때문에 가는 되지 않습니다. 자, 4번. 자, 쌓기나무 이 모양에 쌓기나무 한 개를 붙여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을 모두 찾아보세요. 자, 그럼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이거랑 곧 같은 모양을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여기 있고요. 3번에도 있네요. 4번에도 있고요. 5번에도 있어요. 자, 근데 1번에는 없네요. 자, 그럼 우선 1번은 안 됩니다. 자, 그럼 2번은 지금 원래 쌓기나무에다가 한 개를 붙여서 만들 수 있네요. 자, 우선 2번은 되고요. 자, 3번은 쌓기나무 두 개를 붙여야 되네요. 3번은 안 됩니다. 자, 4번은요. 이것도 쌓기나무 몇 개를 붙여야 돼요? 두 개를 붙여야 되네요. 안 되네요. 5번은요. 쌓기나무 한 개만 붙이면 되네요. 자, 그럼 정답은 2번과 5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
자, 5번. 보기와 같은 모양인 것을 모두 찾아보세요. 자, 그러면 보기랑 같은 모양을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우선 한 개가 나와져 있고, 자, 3개, 2개, 1개가 이렇게 붙어져 있는 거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3개, 2개, 1개. 3개, 2개, 1개. 맞나요? 그리고 한 개가 붙어 있는 거. 우선 선생님 라를 제일 먼저 찾았어요. 자, 3개, 2개, 1개. 한 개가 딸랑 붙어 있는 거 나도 맞네요. 자, 3개, 2개, 1개. 근데 한 개가 어디 붙어져 있어야 돼요? 3층에 붙어져 있었는데 얘는 2층에 붙어 있네요. 다는 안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3개, 2개, 1개가 되는데 얘는 2개, 3개, 1개죠? 얘는 순서가 틀렸어요. 자, 그래서 정답은 나, 라입니다. 자, 6번. 뒤집거나 돌렸을 때 같은 모양인 것끼리 선으로 그어보세요. 자, 첫 번째는 자, 2층짜리 쌓기나무 사이에 자, 2층짜리 쌓기나무가 이렇게 서 있네요. 누워져 있고 누워져 있고 서 있고. 자, 찾을 수 있겠어요? 어디? 그렇지. 여기 누워져 있고 서 있고. 자, 그러면 여기로 가면 되겠네요. 자, 두 개 쌓기나무가 서 있고 누워져 있고 한 개 있고, 두 개 누워져 있고 두 개 서 있고 한 개 있고. 자, 그러면 여기로 선을 이으면 되겠죠. 자, 7번입니다. 두 쌓기나무 모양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새로운 모양을 모두 찾아보세요. 자, 노란색 쌓기나무와 초록색 쌓기나무를 이어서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걸 찾아봐야 돼요. 자, 우선 가 먼저 찾아볼까요? 자, 우선 가에서 자, 초록색 부분 먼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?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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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아니네요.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맞아요? 자, 그럼 니은은 니은짜리 그 형광펜 여기, 쌓기나무는요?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. 자, 그럼 가는 될까요? 네, 될 것 같아요. 자, 나도 한번 찾아볼게요. 나. 자, 먼저 지금 초록색 쌓기나무 먼저 찾아볼게요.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초록색 쌓기나무? 아, 이렇게, 다음에 이렇게. 네, 찾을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은 노란색 쌓기나무는 이렇게 쌓으면 되겠죠? 자, 그래서 나도 될 수 있습니다. 자, 다는 한번 되는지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먼저 초록색 쌓기나무 찾아볼게요. 초록색 쌓기나무는 자, 우선 두 개가 누워져 있어야 되고 두 개가 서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면 남는 쌓기나무가 이렇게 남아요. 세 개. 될 수 있을까요? 아, 안 될 것 같아요. 정답은 가와 나만 해당됩니다. 자, 8번 문제 볼게요. 자, 8번 문제도 두 쌓기나무 모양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새로운 모양을 찾아보래요. 자, 선생님 그러면 먼저 파란색 쌓기나무와 분홍색 쌓기나무 중에서 자, 먼저 분홍색 쌓기나무 찾아볼게요. 자, 분홍색 쌓기나무. 자, 지금 이렇게 지그재그처럼 생겼죠? 자, 여기 지그재그 찾아볼 수 있겠어요? 어떻게? 아, 네, 좋아요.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나머지 파란색 쌓기나무는 여기, 여기, 그 다음 여기 안에 쏙 들어가 있겠네요. 자, 가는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나 한번 살펴볼게요. 나. 자, 우선 이렇게 지그재그로 생긴 거 먼저 찾아볼게요. 지그재그로 생긴 거. 지그재그로 생긴 거 어떻게 붙어 있을 수 있을까? 자, 여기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자, 그럼 남는 쌓기나무는 4개인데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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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러면은 이 파란색 쌓기나무 들어갈 수 없겠죠? 나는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다음 볼게요. 다. 자, 먼저 초록색 쌓기나무. 아, 분홍색 쌓기나무인데 선생님 초록색으로 했죠? 자, 여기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맞나요? 네. 자, 그러면 나머지 파란색 쌓기나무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그럼 가도 가능하다는 거 정답은 가다. 자, 마지막 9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과 같은 모양이 되려면 어떤 쌓기나무 모양이 필요한지 찾아보세요. 자, 원래 지금 이렇게 니은 모양의 쌓기나무가 있었고 여기 우뚝 서 있는 게 있었어요. 선생님 그럼 찾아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까지 있었어요. 자, 그럼 남는 쌓기나무는 우리가 붙인 쌓기나무는 아마 이 쌓기나무 4개와 자, 여기 붙어있는 쌓기나무일 것 같아요. 맞나요? 네, 그러면 여기서 지금 5개의 쌓기나무가 이 모양으로 필요하다는 거. 자, 이 모양 잘 보세요. 자, 찾았어요? 자, 다는 우선 안 되겠죠. 왜요? 이 모양에 우리가 하나가 더 필요해요. 그쵸? 하나가 더 필요한데 다는 우선 안 될 것 같고요. 나는요? 여기 딱 붙어 있네요. 그쵸? 나는 해당이 됩니다. 가는요? 완전 모양이 다르게 생겼죠? 자, 그래서 정답은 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3단원 학습지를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았는데요. 지금까지 공간과 입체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틀린 문제는 한 번씩 꼭 다시 풀어보세요.